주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단타 전문 양봉 임선생입니다. 한국은행은 물가가 잡힐 때까지 금리 인상을 하겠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기준금리를 0.5%포인트 인상하는 빅스텝을 3개월 만에 재차 단행하면서 은행으로 자금이 몰리는 영머니 무브 현상이 조금 더 거세질 전망입니다. 시중은행, 그러니까 예금금리가 머지않아 5%를 돌파하겠다. 이에 직격탄을 맞고 있는 주식시장이죠. 투자 전략을 좀 다시 짜야 하는 그런 시점입니다. 왜 그러냐면 금리가 오르면 기업 투자가 위축되고 이에 따른 설비 투자라든가 이자 부담률이 늘어나면서 주가의 변동폭이 좀 크게 움직이는 그런 시점이죠. 그래서 하락장에 대비하셔서 하루하루 단타로 좀 수익을 봐야 되는 그런 시점입니다. 제가 주식한 어느덧 19년이라는 세월이 지났습니다. 19년의 세월 동안 실전 투자대회에서 다소 우승을 할 수 있었던 저만의 매매 기법이 있습니다. 바로 시초가 매매 기법인데요. 이 시초가 매매 기법으로 여러분들에게 추천드렸던 넥스턴바이오입니다. 자, 이 넥스턴바이오사이언스는 CNC 자동 선반을 전문으로 제조하는 업체입니다. 2000년 7월부터 제조를 하기 시작해서 이름을 넥스턴바이오사이언스로 바꿨습니다. 2001년도에 4월 달에 바이오 사업 부분 관련돼서 좀 투자를 하겠다 하면서 넥스턴 바이오 사이언스로 상호명을 변경했는데 흐름 자체가 좋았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께 시초가 매매 기법으로 오늘 추천드렸던 종목 넥스턴 바이오 사이언스입니다. 자, 계좌를 보시게 되면 종목명 넥스턴바이오 일치하는 걸 볼 수 있으시고요. 시초가 2770원, 평균가 2770원 정확히 일치하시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10월 13일 목요일입니다. 유튜버님 안녕하세요. 주식을 하고 싶은데 수익 내기가 너무 힘들어서 단타 재신청할게요 라고 문자 주셨네요. 자, 종목명 넥스턴바이오와 시초가 매매 기법까지도 제가 매일 오전 8시 51분에 여러분들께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나도 이처럼 시초가 공략 종목 받아보고 싶다라는 분들 계실 거예요. 그런 분들 아래 전화번호 띄워드렸습니다. 3342-0720번으로 단타라고 적어주셔서 보내주시면 100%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받아보신 이후에 좋으셨다면 좋아요, 그 다음에 구독 좀 나중에 좀 부탁드릴게요. 받아보시고요. 좋으셨다면요. 자, 여러분들 오전 8시 51분에 보내드리는데 이 시초가 매매 기법을 좀 어렵게 생각하시는데 쉽게 말씀드리자면 08시 51분부터 09시 사이에 제가 이렇게 보내드리지 않습니까? 그러면 여러분들께서는 시장가로 매수를 걸어두시면 돼요. 공략 종목을 제가 알려드리기 때문에 그 종목을 매수를 걸어두시면 돼. 9시가 딱 시작되게 되면 이 평균가로 체결이 됩니다.
이 공략 종목을요. 그렇게 되면 여러분들이 평균가 체결된 이후에 나중에 5% 수익권에다가 매도 걸어두시면 끝이에요. 그러면 나중에 편리하게 이제 볼일 보시다가 계좌를 열어보시면 수익이 나 있는 그런 구조입니다. 왜냐면 5%가 체결을 걸어놨기 때문에 그러는 거죠. 자, 이렇게 매일 5%씩 수익을 보게 되면 여러분들 24일이라는 날짜가 나오게 되면 100%라는 수익이 나옵니다. 그렇죠? 1000%라는 수익도 나올 수가 있어요. 10달을 하시면 1000%라는 수익이 나오는 거죠. 저와 같이 한 달만 하신다든가 1년만 하시게 되면 수익률이 100%에서 1000%까지도 나올 수가 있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 원금 회복 정도는 기간이 좀 오래 걸려서 그렇지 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런 거 받아보고 싶은 분들은 아래 번호 010-3342-0720번으로 단타라고 보내주시면 돼요. Step by step으로 천천히 가야지. 여러분들 내가 뭐 100만 원 가지고 주식을 하시던 분들이 예를 들어서 손실이 한 50만 원 되게 되면 이거 복구하는데 쉽지 않습니다. 상한가를 가는 종목을 갖다가 찾아서 들어가서 그날 그날 한 3개에서 4개인데 이 종목을 갖다 컨택해서 들어간다? 굉장히 힘들어요. 혼자 하시기 어렵다는 말이죠. 그래서 도움드리고 있으니까 하루에 5%씩만 하셔서 10이라면 50만 원 복구 됩니다. 5% 정도 이렇게 수익 내는 거 좀 어렵지는 않아요. 저와 같이 한번 해보시고 단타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난 도저히 9시에 시간이 안 납니다. 시초가 매매 기법으로 할 수가 없어요. 전문가님. 그러면 여러분들께서 이 평균가에 체결을 걸어야 되는데 못 하시는 분들께서 이 시간이 안 되니까 이런 분들한테는 단기 스윙 종목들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단기 스윙 종목은 뭐냐? 이미 우상향을 가고 있는 종목이에요. 눌림목 단타라든가 예를 들어 우상향을 갖다 그리고 있는 거에 타점을 잡아드리는 거죠. 그런 종목들을 일주일에서 뭐 한 달 정도 안에 수익을 보통적으로 한 10에서 15% 봅니다. 이거 같은 경우는. 그 대신 이제 장기적으로 가는 거죠. 하루하루보다. 중장기라고 할 수가 있죠. 한 달이나 뭐 일주일이니까 장기나. 그래서 나는 시간이 안 납니다. 이러 9시 안 나시는 분들 단기 수익 종목들 보여드리고 있어요. 양지사라든가 여러분들 뭐 코리아 ST 같은 경우에 SE 같은 경우도 있겠죠. 이렇게 추천드렸던 종목들이 있거든요. 그런 종목들 받아보고 싶은 분들은 100번이라고 보내주셔야 돼요. 100번. 자, 정리입니다. 헷갈리시면 안 돼요. 단타는 여러분들 09시에 시초가로 들어가시는 분들을 단타라고 적어서 문자로 보내주시면 되고, 나는 9시에 시간이 안 납니다. 이런 분들은 100번 숫자를 적으시는 거예요. 숫자를 100번 적으셔서 아래 번호로 도움 드릴 테니까 받아보시고 나중에 구독과 좋아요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식은 좀 오래되다 보니까 5% 정도 수익 내는 건 어렵지가 않습니다. 자, 12일 같은 경우에는 데모 보내드렸어요. 단타 연락드렸어요. 데모 보내드렸고요. 종목 일치하죠. 수익률 한 9.45% 정도 받습니다. 자, 11일 화요일 같은 경우는 동국 RNS 보내드렸습니다. 수익률 한 17% 좀 많이 받죠. 이건 거의 상한가 가까이 찍어버려서 11일 날 같은 경우에는 실시간 대응하신 분들은 좀 수익을 좀 보셨을 거예요. 그 대신 저는 짧게 요즘은 유튜버님 근데 단타 잘 부탁드려요. 단타 좋아. 단타는 좋은데 여러분들 짧게 짧게 치고 가야 돼요. 자, 4일 건너뛰고 7일이죠. 쉬었으니까. 단타 받아보고 싶은데 이렇게 연락드리면 되나요? 맞아요. 매일 오전 8시 1분에 제가 공략 종목과 보내드리니까 차근차근 5%씩만 하세요. 실시간 대응이 안 되다 보니까 욕심 부리시면 안 돼요. 자, 본격적으로 종목 분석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말씀드릴 종목 삼천리입니다. 삼천리 같은 주가가 30만 원을 찍었죠. 근데 불과 이 종목 자체가 2021년 1월 달에 이 구간부터 지금 300% 이상이 올라간 주가예요. 그죠? 10만 원 갔던 게 300만 원. 그럼 이렇게 부분적으로 소화시키는 구간에 걸려 있다고 보시면 돼요. 지금 뭐 겁먹고 없고 전혀 없고요. 너무 빨리 들어 올리다 보니까 이 구간이 이제 갭을 띄우고 올라가서 장대 양봉을 좀 보였는데 이 구간 자체가 외국인 수급이 많이 들어왔을 때입니다. 여기 구간 자체가요. 9월 중순쯤이죠. 근데 여러분들 주가가 소화시키면서 가야지 원래 더 이쁜 그림이 계속 나오겠죠. 눌리고 튀어오르고 눌리고 튀어올리고 눌리고 튀어오르고 이런 식으로 가야 되는데 지금 그 구간이에요, 딱. 근데 이 변동폭 자체가 여기서까지 밀릴 때가 이 장 시작했던 이 부분이거든요. 그러면 가까이서 좀 보자면, 자, 24만 원을 형성했던 이 주가에 관련된 변동폭이 여기서 박스권을 잡아줬다면, 여기서만 파동을 그렸다면 이 주가의 흐름 자체가 편하게 보일 텐데 눌렸다 가는 것도 아니고 바로 올려줬어요. 급하게 올려줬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 라인 자체 어디에요? 26만 5천 원 정도 라인에 한번 걸릴 수가 있다는 거죠. 이 라인에. 그러면서 조금 횡보 구간을 거쳐야 된다. 그렇기 때문에 아직은 매도의 타이밍이 아니다. 근데 단번에 들어 올리다 보니까 이 수익을 차익 실현하기 위해서 외국인과 그다음 다른 기관에 관련된 좀 이익 집단이 좀 빠졌다. 그리고 세력이 들어올릴 때는 항상 어떻게 들어올립니까? 요렇게 들어올리죠. 장 초반에. 그다음에 손에 손잡고 올리죠. 이런 식으로 손에 손잡고. 근데 여러분들 여기를 튀어 올리는 구간 금액대를 잘 보시게 되면 아까 제가 말씀드린 26만 5천 원이었다. 그죠? 여기도 마찬가지고요. 그죠? 같이 플러스, 그러니까 임팩트가 터지는 부분 구간 자체를 잘 보셔야 돼. 임팩트가 터지는 구간을. 그럼 여기가 임팩트야. 내가 그럼 여기까지 내려왔을 때 다시 한번 매수의 타이밍을 잡는다면 여러분들 튀어오르는 구간에 고점만 잡게 돼도 매도의 타이밍이 잡혔다는 거죠. 주가가 26만 5천 원을 때린다 이 얘기는 아닙니다. 하지만 저 같은 경우는 26만 5천 원이면 어떻게 보면 한번 비벼볼 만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왜냐면 어차피 주가는 횡보를 구하고 뭐 삼천리 자전거를 갖고 계신 분들 같은 경우는 걱정할 필요가 없죠. 왜냐면 계속 주가가 올라가기 때문에 지금은 현재 이 라인 건들지도 않았고요. 저 같은 경우는 단타를 전문으로 하는 저한테는 이 라인을 건들면 들어간다는 거지 지금 제가 뭐 이걸 들어가세요 라고 말씀은 안 드립니다. 타점은 101번 보내주시면 제가 이거 26만 5천이 됐을 때 타점 잡아서 문자 보내드릴게요. 어떻게 되는가 한번 보자고요. 왜 그러냐면 이 주가가 26만 5천을 때린다고 말씀드린 게 아닙니다. 여기서 눌렸다가 내일 아침에 다시 올라갈 수 있어요. 왜냐면 지금 주가 흐름 자체가 올라가 좋으니까. 근데 여러분들 계속 우상향을 갈 것 같아요. 주가는 전부 우상향을 갈 수는 없어요. 갭을 띄우고 올라가는 경우는 생깁니다. 갭을 띄우고 이런 거 보셨죠? 갭 띄우고 올라가는 거 이렇게 막. 그런 거 같은 경우는 세력이 돈을 써서 수급이 들어올 때 올라타지만 이건 기업 구조 자체가 매출 형태를 띠는 거란 말이에요. 매출. 기업 구조의 매출이라든가 폐배터리 관련된 걸 재활용하겠다. 전기자전거에 관련된 수급이 빨리 올라가기 때문에 여기까지 올라갔다가 너무 빨리 올라가니까 소화시켜야지 하고 잠깐 내려놓은 거예요. 잠깐.
잠깐. 근데 내일 만약에 또 밀린다? 또 이게 왜 그러냐면 사람들이 그잖아요. 기분적으로 심리적인 상태 때문에 그런 거거든요. 심리적 상태 때문에 이거 빠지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여기 대응하려고 지금 여기 들어간 것 같아. 아직은 매도의 타임은 아니다. 던지기는 아직 아깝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외국인이 내보내고 개인이 매수가 좀 들어왔죠. 근데 이 주가의 변동폭을 보시게 되면 이렇게 들어올리는 구간에 보면 자세히 보시면 거의 다 여기 보시면 기타 법인 보이세요? 기타 법인이 수급이 많이 들어왔어요. 그죠? 다른 건 다 치고받고 했단 말이에요. 이 구간 자체가. 근데 기타 법인이 빠져버렸어요. 연장 한 4, 5일 동안. 물론 4, 5일이 아니죠. 일주일이죠. 7일은 이제 4일 쉬었으니까. 기타 법인이 빠졌기 때문에 주가가 지금 약간 조정받는 것 뿐이에요. 개인의 매수라든가 외국인의 매수라든가 기관과 금융투자가 다시 한번 들어오면 이 주가는 다시 올라갈 수가 있죠. 그 타점만 잘 잡게 되면 수익이 날 수 있는 그런 구조입니다. 그리고 이건 단기 스윙으로 보셔야 될 종목이에요. 단타로 후려친 종목이 아닙니다. 그래서 101번이라고 보내주시면 단기 스윙 종목들 좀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저 삼천리 자전거를 갖고 계신 분들은 거의 대주주 분들이에요. 소액으로 담그신 분들은 거의 없죠. 시가총액이 크다 보니까 아무래도 돈이 좀 있으신 분들이, 자금력 있으신 분들이 보시기 때문에 지금 이거 걱정할 타이밍이 아니다. 지금 오후 뭐 13시 30분에 잠깐 빠진 거 이거 지금 들어갔는데 여러분들이 이런 거 보실 때 그냥 볼 필요도 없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보시는 거 이제 일목균형표 많이 보시는데 분봉으로 좀 볼게요. 만약에 단타로 한다면 여러분들 이런 구간을 잡아야 되는데, 그죠? 여기 구간, 그죠? 단타로 한다고 하면 여기에서 퍼센트가 받으러 한 7, 8%는 이상은 돼버리니까 그 다음에 요 구간, 그죠? 근데 주가가 항상 어디까지 밀립니까? 3분의 1까지는 소화를 시키고 들어간단 말이죠. 3분의 1 지점까지 소화를 시키고 밑으로 밀렸다가 튀어오르는 거죠. 마찬가지입니다. 여기도. 근데 여기서 밀렸어야 돼요. 원래적으로. 그죠? 이 앞그림을 보자면. 근데 안 밀리고 튀어 올라갔단 말이에요. 이게 단기적으로 튀어 올라가기 때문에 산을 보이면서 여기까지 지금 잡아 올라오는 거예요. 그럼 주가가 밀릴 수 있는 영향이 밑에 있다는 거죠. 그 대신 또 올라가겠죠. 왜? 매출 형태가 극대화되어 있기 때문에. 폐배터리 관련된 걸 또 얘기하잖아요. 폐배터리 사업 관련돼서 자전거는 삼천리 이렇게 돼버렸어요 이미. 그리고 미 LACP 그러니까 2021년 어워드를 상을 수상을 했잖아요. 비전 어워드 2021 어워드 대상을 뭐 받았습니다. 받았는데도 이 정도야. 이해하셨습니까? 그러니까 아직은 이거에 대한 버릴 때는 아깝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이렇게 8월 달부터 무료 이벤트 종목으로 계속적으로 보내드리고 있어요. 하루에 한 종목씩 카톡방 링크도 보내드리고 여러분들에게 좀 도움이 좀 될까, 어떻게 보면 시초가 공략 방법으로 한 종목씩 컨트롤해서 이렇게 좀 보내드리는데, 여러분들이 이걸 받아보신 이후에 그냥 버리시면 안 돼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 종목을 받아보신 이후에 관심 종목에 좀 섹터에 넣어놓으셔야 돼요. 좀 안 보이실까봐 제가 좀 크게 좀 당겨서 보여드릴게요. 이쪽 왼쪽 부분만 좀, 여기 왼쪽은 이제 기사화를 만들어 놓은 거거든요. 세부적으로 이게 들어가시면 다 있습니다. 내용이 이렇게 있는데 왼쪽만 좀 제가 좀 보여드릴게요. 8월 이제 코닝 오토메이션부터 쭉 내려오면 대동전자, 특수건설 이렇게 보내드리는데, 이 보내드린 종목이 중복되는 게 있어요. 메디앙스 같은 경우에 지금 8월 18일 날 제가 한번 더 추천드렸었고, 그 다음에 쭉 내려보시면 C랩도 1차로 2차로 이렇게 보내드린단 말이에요. 그죠? 8월 23일 날 보내드리고 24일 날 보시면 평균가가 다릅니다. 12,950원하고 그 다음에 16,850원 이렇게 틀려요. 물론 수익률 같은 경우는 14%로 그대로 유지를 시키죠. 왜 그러냐면 제가 이 종목을 이제 알기 때문에 한 요 정도에서 빼면 되겠다 하기 때문에 이렇게 수익률이 된 거예요. 그럼 무조건 14%에서 빼냐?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런 걸 좀 해보셔야 된다는 거죠. 보시면 지금 8월 23일하고 그 다음에 제가 24일 날 연달아서 이렇게 좀 보내드렸단 말이에요. 갭을 띄울 때 지금 이제 C랩이 좀 안 좋죠. 장 흐름세가 바닥권을 형성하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이렇게 보시면 날짜 보시면 8월 23일 그 다음에 24일 이렇게 추천드렸단 말이에요. 그럼 이걸 받아보시고 갖고 있으라는 이유가 뭐냐면 관심 종목에다 넣어놓으라는 거죠. 지금 이거 같은 경우는 C랩 같은 경우는 지금 박살났지 않습니까? 주가가. 그럼 버리면 되는 거예요. 그냥 이 관심 목록에서 이 옆에 관심 목록에서 버리면 된다는 거죠. C랩 필요 없네. 다른 거 예를 들어서 이런 식으로 좀 섹터를 나눠서 가지고 계시다 보면 지금 보면 이쪽 왼쪽 오른쪽 화면에 보시면 이런 식으로 날마다 관심 목록을 해놓는단 말이에요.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 이렇게 해놓으시잖아요, 다들. 그런데 이렇게 받아보신 이후에 여러분들이 C랩이 왜 이게 이렇게 됐는가, 왜 이 주가가 이렇게 빠지고 있는가, 나중에 만약에 주가가 올라갔을 때 이런 구간에 걸렸을 때 같은 맥락으로 같은 타점에 어떤 호재성 기사가 같이 나와주고 이러면 얘기가 틀려진다는 거지. 다시 한번 또 들어갈 수가 있다는 거잖아요. 무슨 말인지 이해하셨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거 좀 보시고, 양지사 같은 경우에는 이제 C랩 말고 타이거일렉, G2파워, 그 다음에 양지사 같은 경우에는 확연하게 안단 말이에요. 에콜론도 마찬가지고. 제가 8월 29일 날 양지사를 말씀드렸어요. 평균가 14,250원. 이후에도 제가 양지사를 또 말씀을 또 드리거든요. 양지사의 8월 29일이에요. 이때가. 이 날짜가. 그러면 여러분들 여기서부터 제가 한 3번, 4번을 말씀드립니다. 이 구간. 지금 51,300원을 형성하고 있단 말이에요, 주가가. 그러면 왜 제가 양지사를 갖다가 설명드릴 때 여러분들에게 그냥 설명드리지 않지 않습니까? 지금 평균가 14,000원대 형성되어 있는 이 금액을 말씀드리면서 여러분들에게 8월 28일 날 이걸 가지고 있으면 예를 들어서 이후에 제가 양지사를 또 설명하다든가 어떤 픽에 대해서 설명할 때 여러분들이 이 8월 28일 날 주가 형성한 이 가격대에 반응을 해서, 그러니까 요 구간이죠. 요 구간 이후에 또 들어가고 또 들어가고 양지사 괜찮냐면서 제가 양지사를 계속 밀어드려요. 자, 양지사 8월 28일 이후에 쭉 9월달 넘어가죠. 코리아이스 괜찮잖아요. 코리아이스 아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이거 괜찮다고 지금도. 이때가 9월 또 2일이에요. 좀 이따 코리아이스도 제가 말씀을 드릴 건데, 자, 여러분들 양지사가 제가 구르고 난 다음에 일주일 정도 양지사를 제가 이따가 말씀드려요. 일주일 아니 2주 정도 기억이 잘 안 나는데 저도 봐야 되니까 맨날 날마다 다른 종목을 제가 말씀을 드리니까. 그런데 저도 이렇게 컨트롤 해갖고 찾으면 되거든요. 이게 무슨 말이면 컨트롤 H 해갖고 양지사 치면 나온단 말이에요. 여러분들 이렇게 양지사. 자, 9월 30일 날 제가 또 말씀을 드렸네요. 9월 30일 날 여러분에게. 자, 9월 30일 날 보시면 평균값 31,300원이에요. 그럼 8월 29일하고 그다음 한 달 있다가 9월 30일 날쯤 해갖고 이때 말씀드린단 말이에요. 제가 다시 2타점이죠. 여기가 지금 9월 30일이기 때문에 그죠? 29일, 30일.
자, 그러면 여기서 제가 양지사 말씀드릴 때 만약에 이 종목을 가지고 해서 시초가 매매 기법으로 문자를 보내드렸잖아요. 그럼 내가 이 종목을 들고 있으면 관심 종목에 넣어놓을 거 아니에요, 이쪽 쪽에다가 여러분들께서. 그러고 난 다음에 상승하고 있을 때 제가 알려드릴 필요가 있어요, 없어요? 주가가 상승하는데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데 여러분들 이 제가 말씀드리는 거 안 봐요, 일단. 왜? 올라갈 때는, 하락할 때 보지 사람들이. 그래놓고 다시 시작 시점에서 말씀드리잖아. 시작 시점에 다시 말씀드리고, 여기도 시작 시점이고 여기도 시작 시점이에요. 다시 주가 올라가잖아요. 그럼 또 안 보겠지. 그럼 여러분들 왜 그러냐면 보고 안 보고를 떠나서 내가 관심 종목에다가 이렇게 넣어놔야 된다는 거지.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는 건. 그래야지만 내가 다음에 또 들어올릴 때 또 되는 거고. 코리아 SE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들에게. 코리아 SE, 아까도 코리아 SE 제가 말씀드렸는데 오픈엣지 테크놀로지도 마찬가지고, 요것도 지금 상장한 지 얼마 안 됐단 말이에요. 이 종목도. 오픈엣지 테크놀로지도 9월 26일 날 상장한 기업이에요. 이 오픈엣지 테크놀로지. 여러분들이 이 종목을 보고 그 다음에 제가 27일 날 바로 말씀을 드렸어요. 여기 보시면 27일 날, 그죠? 27일 날짜 맞잖아요. 요때 이제 말씀드렸단 말이에요. 왜 야네가 그 삼성전자에 관련된 얘기를 할 수가 있어요. 뭐 삼성전자 얘기를 다 끄집어낼 수 있겠지만, 왜 그러냐면 이 삼성전자가 암이라는 회사이죠. AA암 8 만드는 그 로봇 회사하고 같이 해갖고 뭘 만들어야겠다니까 유일로보틱스, 그 다음에 뭐예요? 저거 뭐야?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휴림로봇. 그 다음에 마 있잖아요. 그 다음에 그 다각형 로봇 만드는 거 주가 그거하고, 그 다음에 오픈엣지 테크놀로지가 이 반도체에 여기다가 뭘 수급을 하냐, 뼈대를 구성하는 IP 타입에 관련된 반도체를 만드는 회사가 이 오픈엣지 테크놀로지예요. 요 안에하고 같이 엮여 있단 말이에요. 로봇 주가하고 이 반도체가 같이. 그러다 보니까 안에 주가 흐름을 조정받으니까 야도 받을까 생각해서 제가 이날 추천을 드린 거예요. 그래서 9월 27일 날 말씀드렸고, 그리고 난 다음에 또 말씀드려요. 자, 9월 27일 날 말씀드리고 또 이제 내려보시면 이때 또 양지사 말씀드리잖아요. 제가 9월 30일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 다음에 여기 10월 4일 날 말씀드려요. 지금 얼마예요? 평균가 12,000원. 그죠? 12,000원에 형성되어 있다가 이렇게 시초가죠. 평균가가 시초가고 12,000원 이렇게 보시면, 자, 그러면 자, 원점에다 오픈엣지 테크놀로지 보시면 여기다 보시면 여기 올렸다가 원점에다 갖다 놓죠, 다시. 그죠? 여기가 지금 10월 4일이니까 제가 추천드린 날짜가 10월 4일이잖아요. 여러분들 10월 4일 날. 그럼 원점에다 다시 갖다 놓는단 말이에요. 그럼 날짜가 보시면 주가의 변동폭에 보시면 요거하고 요거 이제 맥시멈으로 보시란 말이에요. 아니, 초점을 잡고. 그럼 여기에 반절 구간이란 말이에요. 그죠? 딱 반절이란 말이에요. 여기에. 그죠? 갭을 띄고 올려주죠. 물론 이게 상한가 갈지는 몰라요, 여러분들. 이게 가격이 주가 변동이 이게 상한가를 칠 거다? 이건 신정만 아는 거지. 진짜 신만 아는 거예요. 하지만 주가의 상승, 그러니까 등락률이라든가 거래량, 전일 거래량이라든가 등락률을 보고 찌를 보는 거죠. 왜 그냐면 여기 반절이 한번 갖다 놓을 건데 주가가 빠졌어. 그럼 원점에다 갖다 놨잖아. 여기다가 지금 다시. 그럼 요 정도에서 한번 들어 올려줘야 되는데 왜? 차트적으로 여기 반절이 와야 되니까. 그럼 계속적으로 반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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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드리는데 위에 놀았잖아. 위에서 놀다가 수익을 배분 안 하다가 여기서 갑자기 수익을 본 거잖아. 야네가 돈을 썼으니까 세력이. 그럼 여기 반절 구간에 한번 튀어 오르겠네. 내일 조금 올라가겠네. 근데 여기까지 올라갈지 몰랐지. 하지만 제가 10월 4일 날 추천을 드렸고 여기도 27일 날 이런 식으로 추천을 드린단 말이에요. 그러면 다음에 여기 주가의 반절 아니야. 여기 주가의 반절. 그죠? 여기서 한번 튀어 올라가야 돼. 그죠? 원래적으로는 야네가 돈을 썼으면 똑같은 그림이라면 여기 시작 시점에 여기에서 한번 튀어 올라와 줘야 하는데 주가가 주도 먹고 내려가 버렸어. 그래놓고 다시 어디야? 원점 구간이야. 다시 여기. 그죠? 그러면 여기 구간에 왔다 왔다 했을 때 한번 튀어 올릴 수 있겠죠? 그러면서 저희가 한번 보는 거지. 내가 단타의 수익성을 날 수 있는 것. 그럼 오픈엣지 테크놀로지가 내일 시초가에 어떻게 돼요? 반응을 보일 수 있는 확률이 생긴다는 거잖아. 이런 식으로 잡고 가셔야 된다고. 타점을. 그러면 그렇게 따지면 네 말대로로 만약에 제 말대로라면 다 그런 식으로 보겠네. 그렇죠. 하지만 여러분 옆에 보시면 여기에 보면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게, 자, 여기 보면 픽 같은 거 뭐죠? 뭐 태조 불가피의 공격자 투자, 뭐 어찌고저찌고 반도체 대원화성, 에코캡 이런 거 들어간단 말이에요. 옆에다가 이렇게 주가 증시 같은 경우에 이런 걸 보면서 일성신약, 뭐 국전약품 뭐 이런 거, 까나리오바이오 이런 이제 지배구조를 좀 보시고 어느 정도의 흐름을 보고 같이 매칭을 시키라는 거죠. 그래서 신화콘텍 밑에 들어 한국석유, 대우부품, 오늘 같은 경우는 동국 RNS 같은 경우에 제가 또 말씀을 드렸잖아요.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계속적으로 조금 주가의 흐름을 좀 파악하면서 내용 정리가 좀 필요해요. 내가 못한다 이런 거다. 내용 정리를 못하겠다 이런 걸 뭐 이렇게 나 뭐 이렇게 어렵다 솔직히. 그러면 이제 밑에 아래 번호 카톡방 링크 걸을 테니까 링크 들어가셔서 제가 이 자료 올려드리거든요. 그러니까 카톡방 링크가 필요하신 분들은 이렇게 좀 받아보신 다음에 수익이 나는 좀 구조를 좀 아셔야 돼요. 아셨죠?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카톡방 링크 필요하신 분들은 요 번호로 카톡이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3342-0720 번호로 카톡이라고 적어주시면 돼요. 카톡방 무료 링크가 필요하신 분들, 여러분들은 무료니까 들어오셔서 대화도 한번 나눠보시고 종목에 관련된 이제 얘기 소통방이기 때문에 같이 얘기를 좀 나눠보세요. 링크를 걸어드리니까 뭐 제가 이제 증시 같은 경우나 주가의 변동폭이라든가 그때그때 좀 보내드리거든요. 확인해 보시고 좋으셨다면 나중에 구독과 좋아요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방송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양봉 임선생이었습니다.